예, 지금 영상에 이제 저희가 이 카메라 영상에 이렇게 뜨고 있어요. 근데 저는 여기 해남이 고향입니다. 근데 요즘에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어, 어, 우와, 오빠 센스대. 아, 우리 오빠였구나. 아씨, 누가 건든가 해도 와, 엄마 정면에 해놔가지고 모니터 영 물 다 들어갔다요.
괜찮아요.
아, 근데 어, 저는 이제 해남이 고향이지만 코로나를 이겨내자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버스킹을 하고 있어요.
조금이라도 빼서.
왜냐면 요즘 코로나 때문에 모든 분들이 많이 힘들잖아요. 근데 저희도 역시나 직업인지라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와서 이렇게 인사를 드렸는데, 그 순천에 계시는 군수님이 너무너무 이 해남 땅끝이 멋있다, 참 아름답다라는 얘기를 들으시고 이렇게 한번 방문을 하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저기 그 응? 모노레일도 타고 여기 해남 땅끝에 저기 가면은 박물관도 있고 이렇습니다. 근데 이게 두루 도르시다가 여기까지 이렇게 오시게 됐는데, 어 제가 그 간곡히 부탁을 좀 드렸어요. 군수님 오셨으니 그냥 가시기에는 너무 아쉽다. 어, 군수님 노래 한 곡 청해 듣고 싶다 해가지고 부탁을 드렸더니 마지 못하셔가지고 이 노래를 하, 해주셨는데, 혹시나 이제 영상이나 보고 예, 오해가 없으셨으면 합니다. 예, 부족한 저희들이 생각이 좀 짧았는데 어, 코로나 거리두기를 하고 있는데 군수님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하시는 거는 또 아니한 생각을 가지시는 분도 계셔서 제가 어, 재차 음, 제가 부탁 좀 드린 것을 우리 어르신들께 한번 인사도 할 겸 어, 우리 또 어, 해남 땅끝도 어, 또 인사도 드릴 겸 순천의 군수님이라고 제가 부탁한 것이, 예, 그래서 왜 계시는 분들 어, 혹시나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어, 방송이 나가고 있지만은 어, 군수님께 제가 너무 무례하게 부탁을 드렸더니 마지못해서 이제 인사해 주셨는데 감사하고 또 죄송스럽습니다. 예, 군수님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이제 이렇게 주말이라고 이렇게 어, 비가 많이 오는데요. 생각보다 막 바람이 안 불어서 어, 저희들도 이렇게 먹고 어, 살 수 있게끔 여기 우리 용왕님이 이렇게 도와주시는 것 같아요. 예, 근데 혹시 나도 어, 노래 한 곡 좀 하고 싶다. 예, 오늘 이런 데 앉는데 어쩐다냐? 응? 하고 힐링하고 싶으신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오셔요. 예, 이렇게 열린 마당이기 때문에 우리 어르신들도 이렇게 인사드리게끔 하고 있어요.
그 팀 없으게 재미가 없어.
그 팀 없을게? 와엄마 우리 스님 어쩌을까? 아니 머스마들 좀 다들 이렇게 어서 모아와라야. <laughs> 그, 그 스님 다 남자들만 아불었더만. 어, 막걸리가 떠. 칙칙 어? 어? 칙 칙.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들어라 한잔술 청춘을 갖고 두 잔 술에
사정없이 질러. 집에 있는 영감 꼴보기 싫으면 사정없이 질러. 괜찮. 회장님이요? 응? <laughs> 짜라짜라짜라 짜라짜라짜라. 좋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등대불도 사랑한다네. 들어라 한 잔 술 파도를 담고 두 잔 술에 하늘을 담고 웃지 마라 남자의 사연을 웃지 마라 첫사랑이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성격도 화끈한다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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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앵콜이라 가요. 우우우 이렇게 소, 새 쫓는 소리는 앵, 다 방구탱이들이 다 찾아가지고 영감들이 이렇게 만든 거야.
이모야,
어? 저순 온데간데 없고. 어?
이모야, 우리 저 성경교회가 사는데 내가 우리 저 부녀 회장입니다.
어. 근데 회, 여기 회장님이지. 자자자자자.
너무나도 그리워 사랑했기에 그리움이 변해서 사무친
뒤로 좀 가란 게. 뒤에서 하면 되지.
원한 마음에 잘못 생각해 돌이킬 수 없는 죄 저질러 놓고 울면서 울어도 내 눈물이
좋다. 소주 생각, 막걸리 생각 절로 나네.
님을 따라가고 마음이 떠나
좋다.
그대 따라 못 가는 서러운 이유 저주받은 운명이 끝나는 순간 그의 품에 안기운 짧은 행복에 참을 수 없어 흐르는 뜨거운 눈물 뜨거운 눈물.
으, 세상에. 나도 이놈 배워갖고 좀 해봐야지. 성님이 노래한 게 징하게 좋네. <laughs> 이 노래, 이놈 배워갖고 나도 해볼라요. 나 이거 노, 배워갖고 노래 해볼 때 다음 주에 할 건데, 다음 주에 또 한번 올라? 그럼 들어보러 와야지. 가지? 우리는 여기에 매주 금, 토, 일 이렇게 와서 하니까 어디서 와버렸냐면 해남에서 와버렸어. 응, 고창에서 왔어요. 자, 저
어디서 왔느냐고 물으셨나요? 저쪽 산강마을 고창에서 왔습니다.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장어도 키우며 가끔은 모양성에 소풍도 왔어요. 어머니 품속 같은 그리운 내 고향 꿈에서도 들려요 선사의 종소리. 장보리가 피는 날 호남선 타고 해남으로 왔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이 절. 어디서 왔느냐고 물으셨나요? 전남 쪽 산 건너 고창에서 왔습니다. 저 수박 따고 고추 따고 장어도 키우며 가끔은 모양성에 소풍도 가서요. 어머니 품속 같은 그리운 내 고향 꿈에서도 들려요 선사의 종소리. 동백꽃이 피는 날 호남선 타고 땅끝 해남으로 왔습니다. 동백꽃이 피는 날 호남선 타고 고창에서 왔습니다. 한 곡 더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이 노래가 인기더라고요. 너나 나나. 그렇지. 어, 누님이랑 나랑 똑같아. 춤춰 춤춰 춤춰. 너나 나나 나나 너나 똑같은 인생. 나나 너나 너나 나나 똑같은 세상. 수 지키고 먹고 살아보아도 너나 나나 거기서 거기. 네 거냐 내 거냐 따져보아도 너나 나나 거기서 거기. 바람처럼 살아가다 바람처럼 사라지리라. 낮은 곳에 내려놓고 웃으며 살아갑시다.
너나 나나 나나 너나 똑같은 인생 나나 너나 너나 나나 똑같은 세상. 얼쑤. 근데 우리 누님들은 어디서 오셨어요? 어디서 오신 거야? 어? 아, 해남, 해남에서 오셨어? 아, 우리 단장님 고향이 해남이에요. 어. 수많은 사연 나나 너나 너나 나나 수많은 눈물. 사주팔자 한번 지지고 볶고 살아봐도 너나 나나 거기서 거기 네 거냐 내 거냐 따져보아도 너나 나나 거기서 거기 먼지처럼 살아가다 먼지처럼 사라지리라. 낮은 곳에 내려놓고 웃으며 살아갑시다. 너나 나나 나나 너나 수많은 사연 나나 너나 너나 나나 수많은 눈물 너나 나나 나나 너나 똑같은 인생 나나 너나 너나 나나 똑같은 세상 어수 똑같은 세상. 자, 제 직업이 뭐예요? 제 직업이 뭐야? 각설이, 그죠? 각설이잖아요. 자, 내가 각설이가 되고 싶어서 된 건 아니야. 내 사주팔자가 이렇기 때문에.
우리 엄마들이 좋아하는 네. 섬마을 선생님으로 하고 네. 박수 소리가 겁나게 커지면은 하나 더 해불어.
네. 네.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콜? 박수 한번 오케이!
오케이, 바리.
열아홉 살 손색시가 손정을 맞춰 사랑하는 우리가 선생님 서울에 가지를 마고 가지를 구름도 쫓겨가는 섬마을에 무엇하러 왔는가 종가 선생님. 그리움이 별처럼 쌓인 강가에 이름을 달래보는 종가 선생님 서울에라 가지를 마오 떠나지 마오. 열아홉 살 섬세시가 순정을 바쳐 사랑한 주님 종가 선생님 서울에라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 떠나지 마오. 잘하죠? 우리 독자 스피드 일 인이에요.
난 몰래 기다리다가 가슴은 서운한 사랑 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에 젖은 세월 이렇게 살아도 기다리되잖아. 차라리 저 멀리 그걸 미워했다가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 날도 들어올 순 없어. 너와 내 운명인 거야. 이렇게 살아도 기다리되잖아. 차라리 저 멀리 그걸 미워했다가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만큼만 바라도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걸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걸.
조금 시원해요? 네. 시원한데 누가 보면 나한테 미쳤다 하겠네. 그, 아니요? 괜찮요? 이, 사실은 진짜 미쳐야, 미쳐야 되는 건 맞아. 그제?